합격하고 가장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한 개가 원룸 탈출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합격자 발표하고 우연 그 되게 좋, 다행히 그 월세방 계약 기간이 끝나서 주변에 더 괜찮은 집으로 서울에 있는 전셋집 아파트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내일 이사합니다. 파이팅! 제가 살았던 집이 등촌역 센터스퀘어 역세권 청년주택인데 여기서 이 년 동안 살고 근처 더 넓은 집으로 전셋집을 구해서 내일 이사를 가요. 가기 전에 잔금 언제 입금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사 언제 시작을 할지 이런 것들 집주인이랑 그리고 기존 살고 있는 세입자분이랑 다 이야기를 지금 맞춰놓은 상태고, 오늘은 이사 전날이기 때문에 미리 쓰레기들을 다 버릴 겁니다. 음. 파이팅!
네, 이사를 가기 위해서 생각보다 신경 쓸 게 많더라고요. 첫 번째로 제가 구독하는 일간지가 있었는데 종이신문도 이사 때문에 이제 못 보니까, 어, 중단을 했고, 해지죠. 정확히 말하면 해지를 했고, 그리고 이사 가는 날까지 썼던 도시가스랑 그리고 임대료 일할 계산한 거, 그리고 관리비 이런 거를 다 정산을 해야지 짐을 뺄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더 이상 보지 않을 수험서들을 블로그 이웃분들한테 나눠드렸습니다.
이사 당일 일어나서 이사를 해야 한다. 귀찮다. 아침 든든하게 먹어야 돼요. 점심을 못 먹을 것 같아서.
네, 이사 당일날 오전 아홉 시 반에 제가 받았던 대출이 저희 집주인 계좌로 입금이 되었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만 이십오 세 미만이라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상품을 이용해서 일 점 이 퍼센트 금리로 삼천삼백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삼천삼백만 원이 공식적인 그런 대출 한도는 아니에요.
기금이 든든이나 이런 공식적인 자료만 보면 무소득자한테 삼천삼백만 원까지만 대출한다 이런 내용은 없는데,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허그에서 그 보증해주는 전세금 범위 내가, 범위가 삼천삼백만 원까지거든요. 그래서 암묵적으로 그냥 무소득자는 삼천삼백만 원까지만 대출이 나온다 이렇게 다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자기가 퇴사자여서 소득금액 증명이 안 나온다 그러면 그냥 삼천삼백만 원까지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이 사실을 모르고 그냥 그 공식적인 자료에 나와 있는 거대로만 생각을 해서 정말 안일하게 일단은 전세 계약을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 대출이 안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굉장히 그 남은 돈을 메꾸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무소득자시라면 삼천삼백만 원이라는 거, 어, 잘 염두에 두시고, 어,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포장 이사를 했고 육 평 기준에 이십오만 원 견적이 나왔어요. 이전에는 반포상, 반포장 이사를 했는데 그때 포장과 반포장을 잘 구분도 못했을 때라, 어, 굉장히 <laughs> 고생을 많이 했죠. 제가 직접 막 짐도 다 싸야 되고 그랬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이번에 돈을 조금 더 주고 포장 이사를 하니까 이제 이삿짐 사장님이 다, 다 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몸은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이제 이사를 하고 짐 정리를 하다 보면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가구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대형 폐기물들은 주민센터에 가서 신고를 해서 그 처리하는 쓰레기 비용인가? 그런 걸 납부해야지만 수거를 해가십니다. 비용을 납부하면 주민센터 측에서 접수번호를 부여해요. 그래서 쓰레기마다 그 제가 부여받은 접수번호를 이렇게 위에 써서 붙여놓으시면, 붙여놓으면 알아서 공무원분들이 수거를 해가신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센터스퀘어 등촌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꽤 넓은 신발장이 있고, 이렇게 저는 창고 겸으로 썼어요. 이게 꽤 커가지고 깊이도 꽤 깊어서 이렇게 옷장 겸 창고로 썼고, 그다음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주방이 보입니다. 타일이 시공이 돼 있고, 이렇게 하부장, 상부장, 뭐야? 상부장 삼 단으로 있고, 하부장 이렇게 있고, 칼집 있고, 싱크대가 되게 작아요. 한 두 뼘 정도. 엄청 불편했어요. 이 년 동안. 그리고 삼성냉장고인데 삼성냉장고도 이렇게 크게 보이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뒤를 돌아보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안에 샤워장. 샤워실이 약간 작은데 그래도 깔끔하게 잘 썼습니다. 깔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딱 들어가면 거실 좀 지저분한데 남향이라 이렇게 지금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이렇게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침대 놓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책상 놓고 여기 보면 이제 음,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데 붙박이장도 조금 작아요. 붙박이장이 이렇게 붙박이장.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창고 겸 보일러실인데 이거 열면 진짜 해가 이렇게 잘 들어와요. 근데 이게 옆집이랑 가벽이라 여기서 말하면 옆집이 다 들려서 조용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전반적인 분위기 굉장히 작아요. 양 옆에 두 사람이 팔 벌리고 있으면 다 닿는 크기입니다. 작지만 깔끔해가지고 살기는 좋았다. 끝!
짐을 다 빼고 센터스퀘어에서 마지막 사진을 찍었습니다.
등촌에서의 마지막 식사, 등촌의 명물 자이온버거입니다. 이는 신상품, 이거는 스테디셀러 내시빌 음, 베이컨? 아무튼 맛있습니다. 지금 등촌에 있는 짐을 다 빼고 이사갈 곳으로 엄마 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점심도 다 먹었고 이제 가서 입주 청소하는 거 보고 그리고 이제 짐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파이팅!
저는 이사 당일에 급하게 입주 청소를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살았던 집에 이사할 때는 새 집이라 당연히 입주 청소를 해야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사를 했을 때는 기존에 사람이 이 년 동안 살아셔, 살아셨기 때문에 그 입주 청소 그냥 내가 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사람이 살았던지라 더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반드시 입주 청소는 최소 일주일 전 아니면 그 전날에 무조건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당일에 부랴부랴 했기 때문에, 어, 사람을 한 명 더 썼나? 아무튼 그래서 삼십삼만 원인가? 그렇게 나왔어요. 되게 비싸게 주고 했습니다.
이사를 왔습니다. 왔고 냉장고를 하나 했어요. 옵션이 아니라 이것도 인덕션을 했고 여기가 이제 주방 그리고 다이닝 룸, 화장실 있고 이제 여기가 큰 거실방입니다.
지금 옷장이 없어서. 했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예요. 베란다를 열어서 여기가 여기는 창고로 정리를 해야 합니다.
네, 이사하고 그 이사한 당일에 열여덟 시 전에 관할 주민센터에 가서 주민 그 전입신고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전입신고를 하시고, 어, 제가 우리은행에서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는데 전입신고 후에 그 등본을 떼서 서류를 제출을 해야 합니다. 제가 그래도 서울에 혼자 자취를 한 지 이제 육 년 차가 되는데 정말 절감하는 부분은 집을 고를 때 반드시 남향이어야 합니다. 채광이 어떤지에 따라서 저는 굉장히 여-, 그 기분에 영향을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사를 간 곳도 남동향이었고, 그래서 정말 채광이 좋아서 굉장히 선뜻 마음에 들어서 선뜻 가계약금을 입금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사간 아파트가 구축 아파트라 옛날에는 다 복도식으로 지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복도식 아파트는 처음 살아봤는데 오히려 이렇게 제가 현관문을 열면 바로 실외 공기를 마실 수 있어서 되게 산뜻하고 좋더라고요.
지금 이사를 하고 그 다음날 아침인데요. 첫 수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인데 그렇게 안 춥고 아주 날씨가 맑고 좋습니다. 사실 이 동네로 이사를 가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가 수영장이랑 <laughs> 가까워서인데 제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걸어서 십오 분이 뜨거든요. 실제로 걸어서 십오 분일지 직접 걸어서 가보고, 보통 저는 이렇게 길이 깨끗할 때는 따릉이를 타고 수영장에 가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가까운 편이라고 볼 수 있죠. 아무튼 여기가 중앙난방인데 아무것도 난방을 안 틀었는데도 이십팔 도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덥습니다. 제가 원래 살던 집에서는 이십일 도? 이 도 정도로 하고 슬리퍼 신고 난방 텐트 사용했는데 여기는 진짜 반팔 반바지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피부도 너무 건조해지고 아, 너무 힘든데 뭐 어떡해요. 이제 살아야지 뭐. 파이팅!
저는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제가 스스로 대출 상품도 막 찾아보고 은행도 가서 서류도 제출해보고 그리고 발품도 팔아보면서 뭐 집도 보러 다니고 계약서도 써보고 그리고 어, 엄청나게 큰 돈을 제가 직접 이체도 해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루하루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기쁘게 했습니다. 끝!